288의 약수 중에서 저거 2 곱하기 144죠. 이 144는 12의 제곱인데, 그러면 이거는 3 곱하기 4의 제곱이고, 그럼 이건 3의 제곱, 4는 2의 제곱이니까 2의 4제곱 이렇게 되네. 그러니까 288은 2의 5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잖아. 근데 이것 중에서 제곱수의 개수, 그러니까 얘네들 중에서 어떤 수에 이렇게 제곱되는 거, 우선 얘 2로 되는 거 2만 갖고도 할 수 있잖아. 2의 0승도 1이니까 어떤 수의 제곱 맞죠? 또 2의 제곱, 2의 4제곱, 3도 3의 0제곱, 3의 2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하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도 되죠. 그러니까 3 곱하기 2는 뭐 6가지겠지.